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오스 팍세를 떠나서 방콕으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인도를 넘어가려고 방콕에서 비행기를 타거든요. 그 편이 가장 싸더라고요. 다른 나라 공항에서 타고 경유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대부분 시간대도 이상하고 자가 환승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육로로 방콕으로 넘어가서 며칠 조금 쉬다가 인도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예매해놨던 버스, 그 버스 타러 버스 정류장 갈 거고, 제가 라오스 깁이 조금 남았어요. 한 4만 깁 정도 남았는데 라오스의 인드라이브라고 우버나 그랩처럼 그런 어플이 있대요. 그리고 이건 또 신기한 게 제가 가격을 제시하면 그거에 마음에 드시는 기사님이 이제 오시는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예약해서 버스 정류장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도착해버렸습니다. 어제 여기서 표 샀어요. 14만 5천 킵 주고 우본라차타니 넘어가는 거 샀습니다. 버스 여기 이름은 여기에요. 그래서 오늘 계획은 여기 팍세에서 우본라차타니까지 넘어가고 거기서 이제 기차역으로 이동해가지고 기차로 방콕까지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팍세에서 우본라차타니까지 넘어가는 데는 한 3시간 걸리고 우본라차타니에서 방콕 넘어가는 기차 타면 한 10시간 걸립니다. 제가 우본 도착하면 1시나 12시쯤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어차피 3등급 객차 탈 거거든요. 누워서 가는 게 아니라 앉아서 가는. 오늘 일요일이어서 혹시 전부 다 예약이 끝났으면 내일 가야 되는 거고, 자리가 있다 하면 오늘 갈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방콕에서 오신 분들인가 봐요. 아마 새벽에 출발한 것 같습니다. 제가 탈 버스 왔습니다. 탑승 완료했습니다. 버스는 조금 오래돼 보여요. 좌석이나 이런 것들이 상태가 좋진 않습니다. 근데 어차피 3시간만 타고 가면 돼가지고 상관없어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기도 하고요. 잘 가보겠습니다. 근데 얼굴이 많이 탔다. 어제 그제 오토바이를 많이 타서 그런가 봐요. 도착했습니다. 여기 국경까지 1시간 걸렸고 여기서 신고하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입국이랑 출국 완료했습니다. 여기 타신 분들이 대부분 태국인 분들이나 라오스 분들이어가지고 저 혼자 외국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오래 걸렸어요.
이제 태국 땅이고 열심히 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본까지. 우본라차타니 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우본라차타니 터미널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것이고, 저는 여기서 기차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여기에 방콕 가는 버스를 한번 가격을 보고 비싸면 기차역 가서 예매하고 여기도 꽤 괜찮으면 여기서 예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격 물어보고 왔는데 우본에서 가는 거는 거의 한 3만원 돈? 거의 한 2만원 후반에서 3만원 정도 하네요. 제가 물어본 데는 다 거의 800바트, 900바트 일렸습니다. 왜 이렇게 비싸지? 이게 생각해보면 버스로 10시간 걸리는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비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태국에서 장거리 이동할 때는 대부분 기차를 타고 가가지고 이 장거리 버스에 대한 개념은 잘 없나 봅니다. 일단은 ATM에서 돈 좀 뽑고 가겠습니다. ATM에서 돈 좀 뽑고 그랩으로 택시 잡고 기차역 가서 표 끄는 다음에 그리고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라오스 킵이 없어가지고 밥을 못 먹었어요. 지금 거의 1시쯤인데 배가 고픕니다. 제가 태국에서 라오스 갈 때 태국 돈 더 이상 안 쓸 줄 알고 환전을 다 했었거든요. 얼마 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그 환전하지 말 걸 그랬네요. 이래서 사람이 계획은 좀 정확하게 세워야 되나 봐요. 하긴 뭐 비행기도 누가 태국에서 탈 줄 알았나. 저 여기를 건너야 되는데 건너는 데가 없네요. 어떻게 가지? 진짜 저기로 가려면 못 갈 것 같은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이건 문제인데요. 뭐 방법이 있겠지. 여기 안에 해장교차로에도 인도는 있어서 그냥 차 안 올 때 빠르게 뛰어서 건넜습니다. 뭔가 저기 빅시 적혀있는 저기 근처 가면 ATM 있을 것 같습니다. 옆에 맥도날드도 있네. 아, 저 밑에 방콕은행 사인이 있다. 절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세븐일레븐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태국에 있을 때는 세븐일레븐 진짜 자주 갔는데 라오스에는 많이 없어서 못 갔거든요. 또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요. 우본라차타니 첫 느낌은 굉장히 크네요. 차들도 많고 뭔가 바쁜 느낌이 듭니다. 제가 한 달 동안 라오스를 갔다 와서 역해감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큰 느낌이 들어요. ATM이 고장났네요. 저는 왜 ATM 찾을 때마다 이럴까요? 맨날 ATM만 못 찾습니다. 이게 ATM이 평소에는 필요 없을 때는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꼭 필요할 때만 안 보인단 말이지. 제가 볼 땐 이것도 불가사의예요. 방콕뱅크 저거 그림 있으니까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안에는 영상 촬영이 안 돼서 돈 뽑고 나왔습니다. 여기 안에서 먹을까 했는데 영상 촬영도 안 되고 굳이 저런 데서 안 먹고 싶어. 조금 지금은 좀 스트리트 푸드가 먹고 싶어가지고 일단 기차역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정말 운이 안 좋을 때는 예약이 다 찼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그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얼른 기차역으로 먼저 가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바로 잡혔습니다. 제가 가방이 있어서 갈 때는 카메라는 못 들 것 같고 도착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본 기차역 도착했습니다. 여기 표 있고 저는 이거 여기로 가는 게 방콕 가는 거 맞대요. 그래서 이거 205바트 내면 됩니다. 근데 저거 거의 10시간 가는 기차가 205바트인데 방금 제가 타고 온 오토바이는 100바트. 이게 참 이래서 제가 택시를 잘 안 타게 되는 것 같아요. 택시가 좀 비쌉니다. 라오스에서 여기 넘어오는 것도 200바트인데 기차 3등급 타면 또 여기서 방콕까지 가는 게 200바트니까 태국은 기차가 참 싼 것 같아요. 특히나 3등석 칸은 정말 싼 것 같습니다. 대신에 에어컨은 없다는 거. 그래도 밤에 타면 새벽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나름 시원해요. 바람막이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티켓 받았습니다. 저는 티켓도 받았겠다. 다행이네요. 그리고 제가 화면 너머로 조금 봤는데 지금 거의 1시쯤 됐을 거거든요. 기차 빈자리는 많았습니다. 3등석 칸은. 2등석 칸, 1등석 칸은 거의 당일 예약도 안 되고 일주일 전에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3등석 타실 분들은 예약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치앙마이 갈 때도 거의 그랬어요. 당일에 가서 했는데 바로 됐습니다. 저는 일단 밥 먹는 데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길거리에서 뭐 먹을까 했는데 이 큰 배낭 메고 길거리 음식 파는데 찾는 게 또 힘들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구글맵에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 가게 이름이 쏨땀인 데가 있습니다. 리뷰도 한 200개 정도 있고 평점도 4.3점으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굉장히 믿을 만한 곳일 것 같아서 가고 있습니다. 쏨땀에 치킨 먹어야겠다. <laughs> 맛있겠다. 하고 콜라 먹고 싶어요. 콜라. 오늘 200바트로 기차에서 숙박과 이동을 다 해결했기 때문에 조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게 도착했습니다. 영어 메뉴는 없어서 손짓이랑 구글 번역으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쏨땀 하나랑 치킨이랑 밥 하나 시켰습니다. 다 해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거의 한 4,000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예상에는. 다 나왔습니다. 완벽한 한상. 콜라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날이 더워가지고. 쏨땀도 맛있습니다.
치킨도 짜지는 않은데 뭔가 간은 돼 있어요. 감칠맛이 느껴집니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고 나왔습니다. 125바트 나왔어요. 아까 제가 계산을 잘못했어서 4,000원 정도 나올 것 같다 했는데 125바트면 거의 한 5,000원 됩니다. 쏨땀이 한국 김치가 집집마다 맛이 다른 것처럼 쏨땀도 가게마다 맛이 다르거든요. 여기는 조금 끝맛이 달달했는데 그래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기차역이랑도 가깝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좋습니다. 이제 2시 반이어서 기차 타는 데까지 한 5시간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존 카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카페가 보통 와이파이도 잘 되고 에어컨도 잘 나오기 때문에 가서 음료도 마시고 편집 좀 하다가 시간 되면 기차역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마존 바로 옆에 저기 믹슈 저기 가야겠다. 아마존에는 좀 상큼한 차 같은 건 안 팔거든요. 바로 옆에 있는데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좀 달달한 것보다는 상큼한 거 먹고 싶어서 저기 믹슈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동남아에서 진짜 많이 보이는데 어느 나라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처음 본 건 베트남이었거든요. 그래서 베트남 브랜드인가 했는데 여기 동남아에 대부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레모네이드도 있어서 레모네이드 시켰습니다. 저는 이거 먹고 조금 쉬다가 시간 되면 기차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페 나왔습니다. 모자를 왜 썼냐면 그 인도 비자 신청한다고 휴대폰으로 셀카를 찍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얼굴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 오늘 기차에서 자야 되는데 씻지도 못하고 선크림까지 바르면서 얼굴에 뭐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안 발랐는데 얼굴이 많이 탔습니다. 그래서 모자를 썼고, 그리고 편집을 좀 하려 했는데 제가 인도 비자 신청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인도에만 쭉 있을 거면 그냥 도착 비자를 신청해도 되거든요. 그게 더 저렴해요. 그리고 기한도 60일이고. 그런데 저는 네팔에 안나푸르나 트레킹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마 인도 중부 쪽까지 갔다가 거기서 네팔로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복수 비자가 필요해서 그 e-비자 신청했습니다. 그거 신청한다고 지금 편집도 하나도 못하고 그거 신청하는데 2시간이나 걸렸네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오류도 계속 뜨고 잘 모르겠어요. 결제할 때도 말도 안 듣고 그래서 애 좀 먹었는데 다행히 잘 끝났습니다. 인도 가는 비자 신청이 미국 비자 받는 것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엄마 아빠 이름까지 뭐 다 적어야 되니까 적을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무튼 결제까지 완벽하게 끝났으니까 다행이고, 카페에 오래 앉아있으니까 너무 춥더라고요. 에어컨이 직방이어가지고. 그래서 기차역 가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지금이 이제 5시 다 돼가거든요. 한 3시간 반만 기다리면 돼요. 기차역까지는 15분밖에 안 걸려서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저는 태국 방콕도 좋아하지만 이런 좀 조그만한 도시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유 없이 정겹다고나 할까요? 완전 소도시도 아니고 여기도 꽤나 큰 도시인데 좀 조용하고 평화롭고 그렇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다음에 만약에 태국 온다면 조금 더 로컬 쪽이나 완전 시골 쪽으로 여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시간이랑 돈이랑 여유 때문에 큰 도시들만 다니고 있는데 언젠가는 소도시 여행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축구도 하고 활기차네요. 여기 조깅 하시는 분들도 있고 생활체육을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귀여운 모형도 있었네요. 잘 도착했으니까 8시 반까지 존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바뀌었나봐요. 기차가 이거랍니다. 상관은 없는데 제가 스크린 봤을 때는 아직 도착 안 했다고 나왔었거든요. 도착을 안 했다 해서 이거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맞답니다. 그 직원분이 와가지고 이거 타면 된다 했어요. 출발은 표에 적혀있는 거대로 정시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엄청 후줄근하죠? 여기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밖에 없습니다. 제가 타는 10번 객차는 조금 더 깔끔하네요. 좋다. 제가 여기 10번에 27번 자리에 앉으면 돼요. 근데 보다시피 자리가 많이 남아가지고 밤 되면 그냥 아무 데나 앉습니다. 옆에 누가 앉아있으면 그냥 아무도 안 앉아있는데 타면 돼요. 여기 옆에도 보면 창문이 열려있거든요. 이것도 닫고 싶으면 닫을 수도 있어요. 저거 열고 가면 먼지도 많이 들어오고 밤에는 또 추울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열고 달리다가 어느 순간에는 닫으면 됩니다. 출발점의 화장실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단순하죠? 여기는 또 손 씻는 데 있어요. 구조 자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저게 오래된 객차에서는 또 화장실에서 냄새가 심하게 날 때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됩니다. 출발했습니다. 저는 피곤해서 이러고 바로 잠들어야겠습니다. 안녕. 이 기차가 코랏이라는 곳이랑 방콕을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네요. 수도로 가는 거여서 그런가 훨씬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제 11시 반입니다.
날도 밝았고 방콕까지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 오랜만에 앉아서 와서 그런가 힘드네요. 도착 완료. 지금 시간이 7시 20분이거든요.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요. 그래서 밥 먹고 숙소 일단 짐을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 숙소 쪽으로 일단 이동해 볼게요. 그래도 방콕은 한번 와봤다고 좀 여유롭네요. <laughs> 일단은 밖에서 앉아가지고 일단 어떻게 할지 좀 생각 좀 해봐야겠습니다. 숙소는 카오산로드 쪽에 잡았거든요. 제가 제 첫 번째 영상에서 혼자서 넋두리하고 있는 그 호스텔이 카오산로드 쪽에 있는 거긴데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좀 찾아보고 움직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가는 버스가 없네요. 갈아타고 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밥을 여기서 먹고 그냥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타는 데까지 좀 걸으면서 구경 좀 하다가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아침부터 활기차네요, 방콕이. 전 여기 걷다가 보이는 국수집에서 밥 먹고 가려고 합니다. 배고파서 영상 찍는 것도 까먹고 다 먹었네요. 맛있었습니다. 국수에 50바트 나왔어요. 한국 돈으로 2,000원 조금 안 되겠네요. 여기 이 길 따라서 쭉 지나면 제 호스텔 앞까지 바로 가는 버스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길 따라서 쭉 따라가겠습니다. 뭐야, 생선 말려놨네? 신기하다. 근데 너무 밑에는 쓰레기인데 좀 그렇네. 어차피 구우면 괜찮아지겠죠? <laughs> 정류장은 여긴데 제가 2-37번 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없네. 구글맵에 나오는 거는 맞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탁포 카오산 로드까지 15바트입니다. 에어컨도 나와요. 드디어 도착. 여기는 공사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여기 공사하는 범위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원래 여기가 공사 안 했었는데. 아닌가 했었나? 근데 저렇게까지 길이 막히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호스텔에 가방 놔둘 수 있냐 물어보고 가방 놔두고 오겠습니다. 저 알아볼까 모르겠네요. 저 여기 거의 한 달 살았는데. 큰 배낭 놔두고 호스텔에 조금 쉬고 있다가 점심 먹으려고 나왔어요. 점심은 제가 방콕 있을 때 거의 매일 갔던 파타야집 가려고 합니다. 제가 방콕 떠나기 전에 가보질 못했거든요. 그 전날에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가서 인사도 할 겸 가보겠습니다. 가게 왔습니다. 저는 팟타이 치킨 시켰어요. 55바트.
그래도 사장님이 들어오니까 웃으면서 반겨주셨어요. 다행히 잊혀지지 않았나 봅니다. 나왔습니다. 이게 팟타이도 가게마다 맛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여기는 조금 달짝지근해요. 그리고 여기 제일 좋은 점이 이 치킨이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골라 샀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땐 지금 자면 이도 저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체크인 할 수 있으면 바로 체크인하고 씻고 편집을 좀 하러 나가야겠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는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 영상은 나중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방콕에서 인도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행하면서는 비행기를 한 번도 탄 적이 없는데 인도 갈 때는 비행기를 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비행기 타려고 방콕의 수완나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까지는 카오산 로드까지 버스가 오거든요. 그 공항 버스 타고 넘어가려고 해요. 비행기가 오늘 밤 11시 45분인데 저는 그냥 공항 미리 가가지고 공항에서 좀 쉬고 준비 좀 하고 하려고 합니다. 이분 타투 하시는 분인데 너무 무섭게 찍은 거 아닌가요? <laughs> 이렇게까지 얼굴 붙여놓은 거 보면 잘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버스 정류장 도착했고 저는 이거 S1 수완나품 공항으로 가는 거 타면 됩니다. 카오산로드 바로 근처에서 찾기는 쉬워요. 버스 왔습니다. 공항까지 가는 데는 60바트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버스 타고 가실 분들은 미리 60바트는 남겨놔야 됩니다. 공항까지 갈 거. 공항 도착했습니다. 제가 가는 비행기가 타이항공이거든요. 타이항공 플랫폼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비행기 타기 전까지 한 10시간 남았으니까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경유 비행기가 많아가지고 아마 밤 11시 거는 아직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아직 5시 거까지밖에 안 나왔네요. 편의점 하다가 배가 고파서 편의점을 가볼까 해요. 가격을 보니까 식당에서는 아마 못 먹을 것 같고 제가 바트가 조금 남긴 했거든요. 한 60바트 남았나? 편의점에 간단하게 60바트로 먹을 수 있는 거 있으면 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이어서 조금씩 비쌉니다. 원래 이 캔이 16바트고 이 페트가 19바트거든요. 근데 10% 이상씩 다 비싸졌네요. 그래도 여기서면 60바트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서 왔습니다. 82바트 나왔고 있는 동전까지 다 썼어요. 그래서 지금 남은 돈은 이 귀여운 0.5바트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이거 치킨버거 샀고 얘가 48바트에 한 개가 이게 치킨이거든요. 근데 얘가 맛있어요. 이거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살짝 매콤하고 간도 잘 돼 있고 맛있습니다. 이건 안 먹어봐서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맛있어요. 패티도 2종 들어가 있고 이게 생각보다 감칠맛이 있어서 좋습니다. 치킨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좀 눅눅하긴 해요. 이걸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여서. 근데 맛은 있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 하늘이 천둥번개가 치는데 결항 안 되겠죠? 제 거 이제 체크인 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J로 가면 된대요. 출국장 들어왔습니다. 그 전광판 보니까 C6라고 나와 있네요. 제가 출국하는 동안 나왔나봐요. 그래서 여기 들어온 데서 최대 13분 걸으면 된답니다. 꽤나 멀리 있네. 생각해보니까 체크인 할 때 창가나 복도 자리로 달라고 말을 안 했네요. <laughs> 중간에 끼었을 것 같은데. 표랑 볼까? E인데 E면 무조건 가운데겠네요. <laughs> 어쩔 수 없지. 이미 지났으니까. 그리고 비행기도 그렇게 오래 안 타요. 2시간인가 4시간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뭐 금방이니까 밤이어서 잠들 것 같아요. 사람들 기다리는 거 보니까 비행기 이제 도착했나 봅니다. 저는 밖에서 좀만 더 있다가 사람들 좀 들어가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한 제가 평소에 자는 시간이어서 조금 몽롱해요. 비행기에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가는구나, 인도로. 공간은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다리가 짧아가지고 웬만한 이코노미 타면 불편하진 않아요. 저는 일단 가면서 푹 자고 인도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분들도 한국 사람들 못지않게 엄청 성격이 급하네요. 지금 비행기 멈추지도 않았는데 다들 이렇게 짐 챙기고 있습니다. 비행기 내렸습니다. 생각보다 날씨가 좀 서늘하네요. 일단은 저는 입국 심사 받고 다시 오겠습니다. 외국인 창구가 따로 있었네요. 괜히 옆에 인도 창구에 계속 서 있었네. 줄이 너무 길어서 이 간판이 안 보였습니다. 저는 입국 심사 끝났고 지금 수화물 기다리고 있습니다. 딱 말하니까 나왔다. 제가 나왔습니다. 짐 검사까지 마무리했고, 제가 듣기로는 소문에 의하면 여기 공항 밖으로 나갔다가는 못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안에서 조금 노숙 좀 하다가 출발할 생각이고, 그래서 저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 입국 심사도 대충대충 이렇게 쳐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외국인 상대로는 정말 까다롭게 합니다. 아까 그 외국인 한 10명 서 있었거든요. 그리고 인도인은 거의 한 200명, 300명 넘게 서 있었는데 아무래도 창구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도 쳐내는 속도가 말도 안 되게 빨랐습니다.
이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검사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이름, 나이 물어보고 왜 왔냐, 왜 비자 1년짜리 선택했냐, 언제 나가냐, 목적이 뭐냐, 뭐 그런 거 이것저것 다 물어봤습니다. 제 바로 옆에 있던 사람은 러시아인인데 캄보디아에서 일한대요. 근데 왜 캄보디아에서 일하냐, 뭐 러시아에서 범죄 저지른 거 아니냐, 뭐 그런 식으로 엄청나게 캐물어서 그분은 거의 한 20분 잡혀 있었습니다. 제 앞에 사람 심사 끝나고 저 끝날 때까지 그분 잡혀 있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저 나올 때쯤 돼서 나오시긴 했는데 입국 심사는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놀랬다. 공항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 직원분한테 물어봤는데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오는 게 맞대요. 그래서 만약에 저처럼 새벽에 도착하셔서 여기 노숙하실 분들은 절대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 아쉬운 점이 와이파이가 안 되거든요. 제가 유심이 없는데 어쩔 수 없죠. 유튜브도 오프라인 다운받아 놨으니까 그걸로 조금 보다가 어차피 피곤해서 바로 잠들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앉아서 쉬면서 아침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